윤석열, <clears throat> 윤석열 검찰 독재 조기 종식을 염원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그리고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조국 혁신당이 선택한 유일한 국회의원, 검찰개혁의 의로운 전사 황운하입니다. 저는 반평생을 검찰이라는 괴물과 싸워왔습니다. 그 대가는 승진 탈락, 좌천, 징계였습니다. 급기야 없는 죄로 보복 기소까지 당하면서 몸과 마음이 만신창이가 되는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그러나 시련이 클수록 검찰개혁 완수에 대한 저의 의지는 더욱 강하게 불타올랐습니다. 지난날 민주당은 검찰개혁에 실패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우리는 검찰개혁을 기필코 완수할 수 있는 강력한 무기를 갖게 됐습니다. 바로 조국 혁신당입니다. 검찰개혁을 평생의 과업으로 여겼던 제가 운명처럼 조국 혁신당에 이끌려온 이유입니다. 조국 혁신당의 탄생으로 무도하고 무능한 윤석열 정권에 대한 국민의 총반격이 시작됐습니다. 경망스럽게 깐족대던 한동훈 씨 입이 닫혔습니다. 다급해진 여당은 위헌 소지가 있는 조국 황운하 방지법 운운합니다. 여러분, 여당이 만들어야 할 법은 김건희 특검법이고 윤석열 방지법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저는 조국 혁신당에 참여한 유일한 국회의원입니다. 조국 혁신당 제일 호 공약인 검찰개혁을 위해 황운하가 반드시 해야 할 일이 있다. 함께 싸우자. 조국의 부름에 저는 이 자리에 와 있습니다. 우리가 검찰개혁을 반드시 완수하기 위해서는 검찰개혁 완수에 대한 의지와 열정을 갖추고 있고, 검찰개혁 실패 원인을 잘 이해하고 있고, 의정활동 경험으로 입법 성공의 노하우를 잘 아는 사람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 세 가지를, 이 세 가지를 모두 갖춘 유일한 사람, 바로 저 황운하라고 자부합니다. 저는 경찰대를 일기로 졸업하고 잘 나가는 주류의 길이 아닌 혁신파 소수파의 길을 걸어왔습니다. 경찰 중립화 선언을 주도했고 경찰 수사권 독립을 주장해왔습니다. 검찰개혁의 본질은 수사기소 분리라는 걸 가장 먼저 그리고 지속적으로 주장해왔습니다. 저는 현장에서도 검찰과 치열하게 싸웠습니다. 법조 브로커와 검사가 유착한 오다리 사건, 조희팔 뇌물받은 김광준 검사 사건, 윤우진 세무서장 비호 검사 사건, 고래고기 불법 환부 사건 등 저는 부패 검사를 수사하는 유일한 경찰이었습니다. 저는 윤석열 검찰 정권 조기 종식을 위해 가장 잘 싸울 수 있는 사람입니다. 저 황운하가 앞장서겠습니다. 저를 압도적인 이 위로 만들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